엄마 이 집 팔아서 받은 돈 어디 쓰시려고요?
막내 가게 한다니 이 돈 들고 가서 도와주려고.
감사해요 엄마. 형님들 제가 엄마 잘 모실게요.
그렇게 막내 부부와 같이 가고 일 년 후
이 할망구가 아들 가게 망치려고 작정했나? 더 이상 못 참아. 머리카락 나왔다고 몇 번이나 리뷰 적힌지 알아? 눈치껏 요양원에 갈 것이지. 돈 몇 푼 줬다고 계속 여기 있을 셈이야?
여보 참아. 엄마 돈 없었으면 가게도 못할 뻔했어.
너도 같이 쫓겨날래? 얼른 큰아주버님한테 보내.
엄마 당분간 큰형네 가서 지내고 있어.
그렇게 쫓겨난 어머니가 큰아들 집에 도착하는데
어머님이 어떤 일이세요?
막내 가게가 좀 힘들다네. 당분간 너네 집에 있어도 되겠니?
돈 전부 막내 줘놓고 이제 와서 어머니를 모시라고요?
그럼 난 어디로 가니?
어디로 가긴? 둘째한테나 가봐. 우린 빈방 없어.
그렇게 큰아들 집에서도 쫓겨나고 마지막 남은 둘째 아들 집 앞에서 기다리는데
어머니 여기서 뭐 하세요? 집에 들어가 계시지?
둘째야, 막내랑 첫째는 내가 있을 곳이 없다네. 가진 거 없이 와서 무슨 염치로 너네 집에 들어가니?
어머니 그게 뭐가 중요해요?
이만큼 키워주신 것도 정말 감사한걸요. 저희랑 같이 지내요.
고맙다 아들아. 며느라.
여기가 형 동생 집보다 훨씬 살기 좋을 거야.
엄마 좋아하는 꽃도 심고 매일 같이 산책 가요.
돈은 벌면 되지만 부모님은 돈으로 살 수 없습니다. 둘째 부부가 잘했다고 생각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